어떻게 해요? 대출상담사 3편 근무 형태 알아보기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한양입니다. 신용대출과 담보대출, 금융권에 따라 근무 형태가 크게 달라서 이 장에서는 우리 회사의 기업 환경을 기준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우리 회사 소속 대출상담사는 수도권은 물론 부산, 광주, 제주, 대구, 전라, 경상, 대전, 충청, 강원 등등 전국 각처에서 활동합니다만 사무실은 서울에 단 하나가 있을 뿐입니다. 부산에서 서울로 출근이 가능할까요? 서울 내에서도 교통체증이 심해 가로질러 출근이 어렵습니다. 그럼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까요? 대출 상담사는 각자의 거주지 인근에 소재하는 협약조합과 연결해 활동합니다. 상담사가 부산에 거주한다면 부산에 있는 협약조합에 대출 추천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본사가 어디에 있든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협약조합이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사 소속 대출상담사는 전국의 N금융기관이면 모두 함께할 수 있으나 개별 독립성 있는 개별 조합이라서 개별 협약이라는 절차를 선행한 후에 할 수 있습니다. 상당수 개별 조합과 이미 협약하였으나 만약 대출상담사가 선호하는 N조합 영업점이 협약 체결이 안 되어 있다면 해당 조합 대부계 담당자에게 전화해서 대출 상담사인데 귀 영업점에 고객을 추천하고 싶은데 협약 체결이 안 되어 못하고 있으니 협약 체결을 하는 것이 어떠한가요 하고 의향을 타진하고 오케이 할 시 우리 사에 연락을 주면 우리 사에서는 해당 조합 본점과 협약을 체결하는 절차를 진행하고 협약 체결이 되면 해당 본점에 속한 지점 모두 대출 추천을 할 수 있습니다. 협약을 체결한 조합을 협약조합이라고 통칭합니다. 대출 상담사가 되면 최초로 하는 일은 협약조합 선택으로 기존 협약된 조합의 본점 또는 지점 내부계로 대출 추천을 하거나 신규로 협약조합을 만들어 대출 추천을 하기도 합니다. 협약조합의 확장은 상담사의 강력한 경쟁력이 됩니다. 전국 어디를 활동 무대로 하든 대출 상담사는 최초 등록 과정에서 우리사를 방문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으나 대부분 사이버상에서 진행되고 출퇴근하는 일이 없는 자유직업입니다.
대출 상담사의 수입원은 대출 추천 성과에 따라 일정률 지급하는 수수료를 재원으로 합니다. 고객 입장에서는 무료 상담입니다. 대출 상담사의 수입은 천차만별이며 억대의 고수익 상담사 포함하여 개인의 수익 공개를 원하지 않을 뿐더러 소속사도 개인정보 보호를 해야 해서 소득을 공개해 경쟁시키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고소득 대출 상담사는 남들도 고소득인가 보다 하고 어려운 대출 상담사는 남들도 힘든가 보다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대출 상담사에게는 간주사업자 또는 특수고용직 근로자라는 용어가 함께합니다. 고용노동부에서는 근로자라고 주장하고 세법상은 사업자라고 하는데 다양한 기업 환경을 획일화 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비출근 조직은 개인 사업자에 근접하며 출근 조직은 근로자에 근접하나 세법상 주된 사업자에 속한 간주 사업자로서 소속사에서 대출 상담사에게 일정률 사업소득세를 원천 징수하여 납부하도록 하고 있으며 대출 상담사의 소득은 근로소득이 아닌 사업소득입니다. 담보대출은 금액이 크기 때문에 대출받으라고 부탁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 대출 상담사가 지인에게 부탁할 일은 없습니다. 다만 주변에 담보대출에 관한 한 스스로 전문가임을 자부하고 무료 상담한다는 것을 널리 알리면 궁금해서라도 문의합니다. 등록 후에는 자유직업 소득자 일명 정년 없는 사장님이 됩니다. 쉬고 싶으면 쉬고, 일하고 싶으면 일하고, 놀고 싶으면 놀고, 늘어지는 일과에 도움이 되는 문장 하나를 올려봅니다. 오늘 걷지 않으면 내일은 뛰어야 한다. 스스로 목표를 정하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